와, 너무 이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모할머니와 같이 놀자.
와, 와, 이뻐라. 안녕.
이모할머니 같이 놀자.
아, 노래 불러봐.
이모할머니, 아빠를 공격해줘.
아빠랑 눈싸움 해 가서. 아빠한테 가서 눈싸움 해봐. 아빠한테 눈싸움 해. 아빠한테.
<laughs> 그거지.
와, 가봐. 우와, 빨리 갔다 아빠한테 눈싸움 해.
할머니 저 손 아파요.
어?
할머니 저 손 아파요.
그래? 와, 눈싸움 해봐, 아빠랑. 던져, 아빠한테. 우, 잘하네. <laughs> 아유, 손 시리겠네. 우리 세야, 응?
좀 따뜻하게 여기 기다려고.
아빠한테 얼른 눈싸움 해봐. 야, 눈 잡아서.
아, 따가.
할머니가 잡아줄까? 가만있어 봐. 할머니가 눈 해줄게. 자, 이렇게 해줄게. 자, 세아야. 이거 할머니, 아빠한테 뿌려. 때려. 아빠 가서 때려. 힘껏. 아빠한테 힘껏 때려.
이렇게 봐야지.
<laughs> 때려봐, 아빠한테. <laughs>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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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laughs> 와, 와, 여기 봐봐. 하얀 눈 위에 구두 발자국, 바둑이와 같이 간 구두 발자국, 누가 누가 새벽길을 떠나가나, 외로운 산길에 구두 발자국. 와, 이쁘다. 우리 세야. 너무 이뻐요. 이거 봐.
와, 이 부분이 계단이 엄청 많네.
많아. 저 아빠한테 얼른. 자, 자, 눈 이렇게 뭉쳐봐. 할머니처럼 뭉쳐봐.
응.
자, 자, 두 손으로 꽁꽁 이렇게. 와, 자, 이렇게 큰 거. 아빠한테 가지고 가. 뛰어가. 으짜자자자자. <laughs> 던져. 아빠한테 던져. 아빠한테 던져. 세아야. 던져봐. 던져, 던져. 던져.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빠 맞췄어?
응, 계단으로 입을.
와, 여기 봐. 항아리에도 이렇게 예쁘게 눈이 올라가 있잖아. 그지?
응.
응, 해봐 한번. 이거 뭉쳐봐. 눈 뭉쳐봐. 두 손으로 깡깡 뭉쳐봐. 장갑을 끼고 나올 걸 그랬다. 그지? 할머니가 해줄게. 할머니도 장갑을 안 끼고 나왔는데. 자, 세아 여기 있네. 세아 여기 있어. 세아 여기 있어. 자.
예, 근데 차가워서 계단 올라갈 거예요.
그래? 와, 눈사람 만들어도 되겠다, 이거.
세아야, 눈사람 만들어도 되겠는데? 와우. 와우, 멋진데? 안 돼, 세아야. 거기 위험해. 위험해. 자, 눈사람 만들어 볼게, 할머니가. 아유, 장갑을 안 껴가지고, 할머니가. 자, 눈사람 만들어 볼게.
응.
자, 요렇게 했어. 하나 올렸다. 그 다음에,
엄청 많이 해야겠구만.
그렇지. 엄청 많이 해야겠지. 와, 이것 좀 봐. 이 눈 좀 봐. 우와.
아빠 오셨다?
어? 아빠 들어갔나 본데.
아, 그다음 이말머니에서 던져야겠다.
와, 눈이 이렇게 하늘에서 눈이 오고 있어요. 펄펄 눈이 옵니다.
와, 안 찍고 싶다, 그치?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와, 이쁘다.
응.
와, 너무 좋지?
근데 계단 왜 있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눈이 다 이렇게 덮였잖아.
우와, 근데 할머니 집 엄청, 엄청 크다.
나무에. 어. 그지? 이거 봐. 눈이 이렇게 많이 왔어, 세아야.
잠깐만, 근데 왜 이렇게 색깔 튀는데?
응. 와, 여기도 이렇게 멋지지만 정글가든에도 한번 가볼까?
뭘까?
정글가든에 한번 가볼까?
같이 손잡고 들어가자.
그래, 가자.
너 차가 너무 많이 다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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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소나무에도. 자, 소나무에도 이렇게.
근데 태아 눈에 떠가는데.
이거 봐, 눈 봐.
와,
정글가든에 눈이 가득 찼어요.
여기 들어갈까?
자, 어우, 들어가 봐, 세아.
들어가기 힘들었다, 그치?
와, 이쁘다, 세아. 되게 이쁘다. 자, 세아야, 노래 한번 불러볼까? 여기 보세요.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 해봐. 엄마 아빠, 오늘 무슨 날이야? 설날이지?
네.
까치까치 설날은 어제고 우리 설날은 오늘이잖아.
응.
자, 말해봐. 아빠 엄마한테 고마운 거 뭐가 고마울까?
엄마 아빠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여기를 보고 해야지.
엄마 아빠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언니한테는?
언니 사탕도 사줘서 고맙습니다.
응. 할머니한테 왜 할머니한테?
외할머니, 놀아줘서 고맙습니다.
이모 할머니한테는? <laughs>
이할머니 같이 놀아줘서 고맙습니다.
그 니네 할머니도 또 있잖아, 친할머니.
할머니,
딸기 사주셨잖아, 어저껜가? 언제?
모르겠다.
용돈도 주시고. <laughs>
할머니 딸기도 사줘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세아, 세연이도 인사해봐, 아빠 엄마한테. 새해.
잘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리고 또 하고 싶은 말 없어? 엄마한테? <laughs> 아빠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 없어? 아빠 엄마한테?
언니, 아빠 왔다, 던져! 눈!
<laughs>
언니, 아빠한테 눈 던져!
저기 핸드폰 좀 풀어주세요. 한번 해. 어? 어? 세연아. <laughs> 세연아, 핸드폰 좀 풀어주세요 해.
아빠가 눈을 던져요.
<laughs> 핸드폰 좀 풀어주세요 해. 어?
아빠 일로 와봐. 아이, 진짜. 우리 않구만.
키워주셔서 감사하다는데 핸드폰 좀 풀어달라는데 어떻게 안 풀어주나?
내가 언제? 나 안 봤어.
<laughs> 그냥 감사합니다만 했어? 키워주셔서?
와,
자, 엄마 아빠랑 같이 가서 서봐.
엄마, 비켜! 엄마, 비켜봐!
<laughs> 자, 노래 불러봐, 세아.
아내와 우리나오 친구와 그마트
이건 뭔 노래야? <laughs>
할머니 있잖아요, 그 눈 치워놓고 찾았는데
어, 어, 어.
빠졌어요.
어, 그랬어?
네, 분리가 되었어요.
자, 세아야, 세아야, 세아 지금 몇 살 됐어?
예.
세아 몇 살인지 모르나 본데.
제 6살.
세아 6살 됐어?
응.
세연이는 몇 살 됐어?
난 아직 10살이 안 됐지만 그래도 생일 안 지나서 10살이 안 됐지만 그래도 10살.
10살이야? 10살이야? <laughs> 어휴, 할머니한테 눈사. 할머니도 한번 던져볼까? 할머니도 던져볼까? <laughs> 할머니도 던져볼까? <laughs> 할머니도 던져볼까? 세아랑 세연이. <laughs> 세아도 세연이도 던져볼까? <laughs> 웃자. <laughs> 오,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 <laughs> 와, 손 시려, 손 시려. 우리가 장갑도 안 끼고 나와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나는 고무장갑.
어, 그거 장갑 끼고 왔어. <laughs> 아빠가 줬어?
아빠가 줬어.
아이고, 이거 봐. 이거 저 소나무에도 이렇게 눈이. 와, 지금 눈이 오는 거야. 지금 안 오는 거야. 눈이 오니 안 오니? 어우, 어우, 무서워.
나 눈 먹었어.
어우, 무서워.
잠깐만, 눈 먹었어.
<laughs> 그랬어?
근데 저쪽에서 나오는 거 보면은
언니 던져! 던져!
우리 어렸을 때는 세연아, 우리 어렸을 때는 있잖아. 할머니 어렸을 때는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거를 먹었어. 이거를 이렇게 눈을 먹었어.
뭐요?
이렇게 먹었던 기억이 나거든. <laughs> 근데 지금은 먹으면 안 돼. 눈. 어떤 맛이야?
물맛.
엄마.
<laughs> 지금은 먹으면 안 된대. 옛날에는 우리가 먹었었어. 할머니 어렸을 때는 이 눈을 먹었었거든. 근데 지금 먹으면 안 된대.
왜?
자, 여기저기 눈꽃송이가 아주 그냥 많지 지금.
응.
송이 송이 눈꽃송이.
근데 조금 먹어봤어. 잠깐만, 옥수수가 왜 여기 있어?
뭐가 있어? 그거 버린 거야. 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한 번씩 해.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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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